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치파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 똑똑이랑 또 이번에 육아여행 4탄. 자, 육아여행 4탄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저희 똑똑이랑 곧 12월 8일날 베트남으로 출발합니다. 지난번에 베트남에 다녀왔었는데 왜 또 베트남이냐? 지난 시간에는 베트남 하롱베이와 그리고 하노이 이 두 군데를 다녔으면 이번 육아여행 4탄에서는 바로 나트랑을 떠나게 됩니다. 자, 이제 이 나트랑을 출발하면서 당연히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하는 정보가 있는데요. 그 정보는 바로 준비물. 지난 육아여행 2탄 베트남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똑똑이가 성장하면서 짐이 엄청나졌어요. 진짜 이게 무슨 이거 짐인지 이삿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육아여행 4탄의 준비물들, 그리고 그 준비물들을 준비하면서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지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엄마 아빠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으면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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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이겁니다. 요거! 자, 우리가 여행을 가게 되면 정말 중요한 게 뭐죠? 짐입니다. 짐. 이 짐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이게 항상 숙제죠. 우리 엄마들 정말 고민 많으실 거예요. 아빠들도 도와주셔야 되고 정말 고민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짐을 챙겨가는데 이거 하나하나씩 고민하다 보면 짐이 이만큼씩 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도치파파가 똑똑이하고 육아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이게 짐이 정말 줄이는 게 정답이지만 똑똑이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계속 늘더라고요. 저희들 짐보다 우리 똑똑이 짐이 더 많아, 더 많아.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베트남 여행 4탄을 준비하면서 이 캐리어의 짐 어떤 것들을 준비해서 출발하는지, 그리고 이 캐리어에 대해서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동안 여행을 다니면서 사용했던 것이 바로 이게 제일 큰 거였거든요. 24인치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그동안 잘 사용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울주여행 다녀오면서 1박 다녀오는데도 이거 하나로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육아여행 4탄 베트남 나트랑 편에서는 4박 6일을 갔다 오는데 이걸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죠? 1박 다녀온데도 이거 하나에 거의 풀이었거든요. 그래서 4박 6일을 다녀오다 보니까 이걸로 안 돼서 28인치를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요놈이에요, 요놈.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28인치. 엄청 크죠? 그리고 캐리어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아메리칸 투어리스터가 이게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이게 고가인데 이 모델이 거의 한 15만원 정도 하거든요. 캐리어 치고는 저렴한 편은 아니죠. 요즘에 저렴한 것들 가성비 좋은 것들 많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 육아여행 2탄 베트남 다녀오면서 캐리어 하나가 부서졌어요. 그때 사용했던 가성비 좋은 캐리어가 있었는데, 와, 근데 28인치다 보니까 무게도 있고 짐을 옮기는데도 굉장한 하중이 있었을 것 같은데 이 바퀴 밑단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아메리칸 투어리스터는 가격 대비 어쨌든 기능이 좋다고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또 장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확장 기능이 됩니다. 확장 기능. 그러니까 이게 옆에 이 자크가 두 번 있잖아요. 이거는 입구문이고 이 자크가 한 번만 딱 하면 넓혀집니다. 뽀르륵 넓혀져요. 제가 이 24인치를 신혼여행 갈 때 샀던 거거든요. 한 5년 정도 사용했는데도 아직까지 튼튼해요. 부서지지 않았고. 그래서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사용한 경험자로서 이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제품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거 캐리어 괜찮아요. 성능은 좋다. 기능도 좋고요. 그래서 이번에 산 거는 이건데 28인치인데 여러분들 캐리어 준비할 때 절대 유광 사지 마세요. 진짜 이건 경험자로서 <laughs> 말씀드리는데 이 유광이 처음에 정말 이뻐요. 이쁜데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렇게 덮게 집도 사서 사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던지고 깨지고 유광은 기스 나면 일단 티가 너무 나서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엔 저희가 똑똑이 엄마가 잘 고민해서 이렇게 무광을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추천드리는데 투어리스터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캐리어 사실 때 정말 추천! 무광으로 사세요. 무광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캐리어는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렸고 이제 캐리어에 얼마나 많은 짐들이 들어가고 육아여행 준비물들은 어떤 것들을 챙겨가는지 함께 보도록 하시죠.
기저귀 28개 한 포. 뭐 짐이 되신다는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지에서 사셔도 되고, 동선에 겹칠 일이 없다 그러면 이제 갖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띵! 그리고 똑똑이 개인용품, 선크림 및 현장에서 사용할 액세서리 기타 등등. 네. 그리고 뭐 우리 똑똑이 간식거리, 그리고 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정말 외국에 나가시거나 타지에 갔을 때 주의해야 될 게 뭐죠? 어른이든 아이들이든 물 조심해야 돼요. 물 조심. 저희 똑똑이가 지난 베트남 여행 갔을 때 물을 잘못 먹어서 좀 탈이 났어요. 일단 맞지 않았던 거겠죠? 물이 안 좋다기보다는. 어른들 괜찮은데 똑똑이가 좀 탈이 나서 장염에 걸려가지고 한 3일 고생했어요. 그래갖고 제대로 놀질 못했는데 이번에는 그래서 아기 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현장에서 먹을 일주일치 간식 같은 거 이렇게 딱 포장해서 가고, 그리고 뭐 이렇게 보면 많이 들어가요. 28인치라 진짜 많아. 이거는 제 뭐 티셔츠 및 뭐 현장에서 입을 옷이고. 자, 여러분들 여행 갈 때 팁! 압축팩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팔거든요. 이렇게 압축팩 준비하셔서 짐이 정말 이게 사용하고 와도 이게 엄청나요. 현지에서 뭐 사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현지에서 사올 때 짐을 넣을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 똑똑이 엄마가 생각한 게 이건데, 간편 압축팩. 이걸 갖고 가서 사용했던 짐들을 압축해서 갖고 오면 캐리어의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간편 압축팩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짜잔! 자, 여러분들 이거 접이식 포트라고 하는 건데, 자, 보세요. 이렇게 뭐 이거는 콘센트네. 그리고 우리 햇반 같은 거 갖고 가서 거기 전자레인지가 없는 리조트일 수 있거든요. 저번에 저희가 빈펄 갔을 때는 그 현장에서 빈펄 리조트 내부에서는 이렇게 스팀포트가 없었어요. 저희가 준비해간 포트는 있었는데, 근데 그때 저희가 너무 큰 걸 준비해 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대박이네. 여기를 붙잡고 따락! 와, <laughs> 대박. 접이식 포트. 제가 2탄에서는 좀 무식하게 좀 이만한 포트를 준비해갔는데 너무 부피가 커서, 이제 현장에서 호텔이기 때문에 사실은 조리가 불가능하거든요. 이런 거 그냥 데워서 먹이려고 멀티 라면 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정말 이거 없으면 저희 똑똑이 마마 못 먹을 것 같아서 이건 꼭 준비하세요. 먹는 거 중요하잖아요. 엄마도 고생했고 일단 짐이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많은 접이식 경량된 포트가 시중에 많이 나오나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뭐 따로 뭐 개인적으로 좋은 것들, 가성비 좋은 제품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행 물품은 빨리 망가질 수 있는 것들은 가성비 쪽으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 괜찮은 거 같네요. 대박. 이 24인치 캐리어에는 일단 저희 똑똑이 제품이 다 있습니다. 거의 다 있어요. 자, 보세요. 똑똑이 옷. 어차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다 나올 거니까 나오면서 제가 또 리뷰하겠습니다. 그리고 배도라지즙. 배도라지즙. 이거 수영장 물놀이 할 때 많은 엄마 아빠분들이 아실 거예요. 여기다가 짐 놓고 핸드폰이나 그런 거 물놀이 하고 이렇게 쭉 한 다음에 밖에다 놓고 물놀이 다녀와서 여기서 하는 거예요. 햇반은 저번 베트남 여행 때 아버지 모시고 갔는데 8개를 준비해 갔는데 다 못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하루에 한 끼 정도 생각해서 그냥 4개 정도 준비해 봤어요. 이번엔 좀 큰 걸로 해서 4개 정도 준비해 봤습니다. 뭐 래시가드, 뭐 우리 똑똑이 거, 애기 엄마 거. 여러분들 수영장 가면 빼먹으면 안 될 거, 우리 아가들 방수기저귀 이렇게 또 준비해 봤고요. 튜브입니다. 튜브. 우리 똑똑이 수영복. 아, 이번에 베트남 가서 우리 똑똑이 수영복 정말로 이쁜 거 하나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베트남 여행을 하면서 우리 똑똑이의 새로운 수영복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건. 이번에 풀빌라를 묵을 예정이고 숙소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래도 그 현장에 수건이 있겠지만 우리 똑똑이만의 개인 수건, 이 타올 이런 거 준비했거든요. 현장에서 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베트남 육아여행 4탄을 주면서 정말 우리 똑똑이 엄마하고 많이 힘들었는데, 일단 준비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육아 아이템 그리고 정보, 여행지 정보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일단 준비물 편입니다. 캐리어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베트남 육아여행 4탄에 들어갈 이맘때 22개월 아가를 키우는 우리 3인 식구의 육아여행 준비물들 이렇게 소개시켜 봤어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나날이 발전해 나가면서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 정보를 주는 도치파파 채널이 되겠습니다. 모든 엄마 아빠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